간체 장관이 이번 의회 해산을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예산안을 통과시켜야 하는데, 네타나우 총리가 자신의 부패 혐의 재판을 피하기 위해 예산안 합의를 하지 않고 있다고 하면서 이번 의회를 해산하고 네 번째 선거를 치르고자 하고 있습니다. 라피드 의원은 수요일 초 예비 투표에서 승인된 법안의 후원자였습니다. 이 법안은 여전히 위원회를 거쳐 봄이나 여름에 새 선거가 소집되기 전에 국회에서 세 번의 판독을 더 통과해야 합니다. 의회 해산법안이 최종 승인되지 않으면 이번 정부는 12월 23일까지 2021년 예산을 통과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번 정부는 무너지고 2021년 3월 23일 선거가 자동으로 예정됩니다. 혼란의 전국으로 치닫고 있는 양상입니다. 간츠가 네타냐우를 정치적으로 몰아가기 위해 네 번째 선거라는 초유의 선택을 밀고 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간츠와 그의 청백당에 선거를 하자는 의견을 뒤집고 연합의 자리로 나오라고 설득 중입니다. 이스라엘이 주님의 방법으로 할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다시금 이스라엘 내 코로나 1일 확진자 수가 1,000명. 그리고 1,500명대로 급증하면서 다음 주 목요일 저녁부터 8일간 요하부 키쉬 보건부 장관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계속 증가하는 가운데 한우카 절기와 크리스마스 기간에 가족 방문을 막기 위하여 야간 통행 금지인 국가 통금 시간을 공고하는 것을 여전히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이스라엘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제3의 물결에 접어들었고 증가하는 감염률이 더 높아질 것이라고 경고한 후에 나왔습니다. 절기 때마다 이렇게 통행 금지, 그리고 봉쇄 조치가 취해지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지요. 기쁘고 즐거운 한우카 절기를 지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전국이 속히 안정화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두 손을 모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빠르면 이번 달부터 화이자 백신 접종이 이스라엘 자국민을 대상으로 시작됩니다. 매일 8만 명을 접종시켜서 내년 1월까지는 인구의 5분의 1을 접종시키려고 계획 중입니다. 또한 갈릴리에 위치한 한 연구소에서는 이스라엘 자체 코로나 백신이 개발되어 임상에 들어갔고, 만약 임상에서 성공을 거둔다면 내년 여름부터는 자체 백신 접종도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러시아 백신을 확보하기 위해 계약을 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신 접종에 대한 우려감도 큰 편이기도 한데, 이번 달부터 백신 접종으로 인해 정치적, 경제적, 문화적 전반에 걸쳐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 그럼에도 보건 당국자들은 백신 접종 자체가 이 코로나 전염병에 대한 신속한 해결책을 제공할 가능성이 낮다고 보면서 계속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및 기타 안전 관행의 필요성과 마찬가지로 대중에 대한 지속적인 제한이 당분간 유지되어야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